자, 이게 동네 집에 이게 찔레꽃입니까? 찔레꽃이 피었는데 여기 벌들이 엄청나게 많이 와 있습니다. 자, 엄청나게 많죠. 얘들이 다 양봉벌인데 어제 황구가 지나가면서 이거 시간 맞춰서 이놈들이 몇 시에 왔다가 몇 시에 가는가 싶어가 출퇴근 시간을 체크를 한번 해봤거든요. 아침에 공다섯 시 지금 십오 분에 해가 뜨는데 딱 다섯 시 십 분 해 뜰 때 동틀 때 되면 한두 마리 날아옵니다. 먼저 출근하거든요. 그래 본격적인 군, 그 순단들은 다섯 시 반에서 여섯 시 안에 한 얘들이 한 다섯 시 반에 아침 먹고 나오는 모양입니다. 그래서 여섯 시 전에 출근을 합니다. 출근해서 하루 종일 꼭 따다가 언제 딱 없어지냐면 저녁에 십구 시, 일곱 시쯤 되면 다 없어집니다. 그러니까 완전 해 빠질 때까지 있지는 않고요. 해 빠지기 한 시간 전까지 있더라고요. 지금 벌들이 엄청나게 많잖아요. 양봉벌들이 다 일로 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가끔 보면 지금 안 보이는데 요 굵은 벌새 같이 생긴 큰 놈들도 한 번씩 오거든요. 얘들은 벌새가 아니라 벌나방입니다. 벌나방. 우리나라는 환경기후가 안 맞기 때문에 벌새가 생존을 못 하거든요. 조금 전에 여기 있었는데 영상에 한번 담으려니까 이 벌나방 새끼 어디 가쁘고 없습니다. 황구가 <laughs> 지나가다가 이런 것도 영상에 한번 담아봅니다. 자, 벌들의 출근 시간은 공다섯 시고 퇴근 시간은 십구 시입니다. 해 빠지기 딱 한 시간 전에는 다 없어 사라져 버리더라고요. 순식간에. 그 집에까지 가는 데 걸리는 시간이 있으니까 얘들이 한 시간 정도 놔두고 이렇게 가고, 아침에 올 때는 해가 다섯 시 십 분에 뜨는, 뜨는데 빨리 오는 애들은 한 다섯 시 십 분에서 이십 분에 와 있고, 본, 본진들은 한 다섯 시 삼십 분에서 여섯 시쯤 되면 다 오더라고요. 아, 여기 있습니다, 이 새끼. 자, 여기 굵은 게 있죠. 얘가 벌, 벌새가 아니라 벌나방입니다. 벌나방. 저기 있네요. 저놈이 벌나방입니다. 벌나방. 벌새는 아닙니다. 쟤들도 벌처럼 꽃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꿀하고 이런 거. 쟤들이 벌나방입니다. 자, <laughs> 이 벌들이 황구가 알면 알아갈수록 엄청 재밌고 또 새로운 분야에 도전합니다. 여기 큰 거 있네, 벌나방. 그런데 이 양봉벌들은 하나도 없습니다. 다 이거, 이 뭐, 뭡니까? 아니, 토종벌은 없고 다 양봉벌만 옵니다.